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예, 오늘 또 신규 패키지가 나왔습니다. 프리미엄 시그니처 패키지, 그 다음에 비밀금고. 야, 비밀금고가 여러분들 대박인 게 블랙 화이트 열쇠 사백 개짜리가 있네. 근데 계정당 구매 딱 한 번이야. 구매 제한이 좋아 여러분들 항상. 요것도 십만 원짜리 요것도 있고, 그 다음에 알쏭달쏭 시그니처. 어, 좀 많이 나왔네 여러분들. 뿌꾸형은 뭐가 가장 좋다고 했어요 혹시? 아, 프리미엄 시그니처 패키지. 자, 여러분들 그래서 요걸 한번 확률 검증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이거 사고, 요거 사고, 요거 사고. 야, 뭐야? 아니 이거 못 사네? 잠깐만. 아! 아. 야, 사십만 원으로도 이렇게 다 확률 검증이 안 돼? 아, 이거 구매 제한 이거 한번 사, 사야 되는데 잠깐만. 아씨. 다시 충전을 좀 해가지고 지금 요거까지 알쏭달쏭 시그니처 요거 하나까지 좀 구매를 좀 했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열쇠 제외하고 모든 패키지를 일단 다양하게 일단 구매를 했어요 여러분들. 자, 그럼 먼저 알쏭달쏭 요거, 요거는 이제 블랙 화이트 열쇠가 열두 개 혹은 오천억 시그니처 상자, 프리미엄 시그니처 상자. 오, 잠깐, 프리미엄 시그니처 상자 뜨면 대박인데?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거 비피 뜰 것 같은데 누가 봐도? 누가 봐도 비피인데? 어? 뭐야? 어, 잘 떴는데? 어, 잠깐만. 사만 구천 원에 열두 개. 어, 괜찮습니다. 일단 이거 나 쟁여놓을게 일단. 자, 그 다음 두 번째, 아, 우리가 이제 구만 구천 원 오리지널 시그니처 패키지 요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요거는 피엘 이제 육, 육에서 팔 강 요거 주고, 그 다음에 시그니처 상자 이렇게 주네. 요거 피엘은 별로 안 좋고 빨리 버려. 요거는 별로 안 좋아. 요거는 빨리 까야 돼. 자, 요건 빠르게 일단 개봉해주고. 누구세요? 음, 요거 구하시나 혹시? 어, 하한가. 이게 중요한 거야. 이게 진짜야. 이게 진짜거든 여러분들. 비피만 피하자. 그니까 나 지금 확률 검증하는데 이거 비피 뜨면 진짜 재미없다. 비피만 뜨지 마! 오케이! 오, 칠십이! 네 장이에 네 장. 그래도 요런 거는 이제 한 번에 십만 원이니까 원클릭으로 가. 네 장. 어, 원클릭으로 가, 원클릭으로. 어, 발롱? 네덜란드. 잠깐만, 네덜란드 씨에프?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싸? 어, 뭐야? 예? 야, 이런 비피가 났잖아. 아, 잠깐만. 이거, 이거 아니지? 아, 고풀리네. 어? 일단 신금, 어, 첫 번째 구만, 구 점 구만 원. 오리지널.
음, 명단 제외. 빠르게 판단해야 돼. 그 다음 우리가 이제 요거 열쇠 사백 개 뜨는 거 한번 가보자. 사백 개 뜨면 된다 진짜. 피피만 뜨지 말자 진짜. 사백 개 뜰 확률 아까 영 점 영영 몇 퍼라고 했는데 뜨겠냐? 아, 그래도 혹시 모르잖아. 혹시 모르잖아. 아, 아. 괜찮아요. 예상했잖아. 비밀금고. 음, 이 조 뜨면 별로, 삼 조 뜨면 not bad. 명단 제외 이. 자, 그러면 요거 잠깐만 가보겠습니다. 요거 이제 두치아 북구 형님께서 가장 좋다고 하셔가지고 피엘을 빨리 버려. 음, 피엘은 별로 안 좋아. 피엘은 그냥 이제 메임을 빨리 풀려고 아마 상자에 껴놓은 거고. 푸시상 누구세요? 안톤. 오케이, 좋다. 요게 중요해. 제발 팔 강. 설마. 어, 아, 칠백칠. 꼴찌는 아닌데 그래도 칠백칠십. 여러분들 여기서 대박이 뜰 수도 있다. 나는 아직 모른다 진짜. 어? 씨씨? 아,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거 좀 쌀 것 같은데? 어? 뭐야, 삼 조? 야, 잠깐만, 뭐야? 예? 야, 잠깐만! 야, 잘 떴는데? 야, 잘 뜬 거야, 여러분. 왜냐면 이거 십오만 원에 뜬 거잖아. 십오만 원에. 백만 원 이렇게 해야 보통 이제 이천 배 뜨고 이천오백 배 뜨고 하잖아. 어, 괜찮은데 이거? 역시 두치아 북구 형님이 증명하셨네 이거 확실히. 내가 봤을 때 이거 한 번 더 해봐야 돼. 이거 지금 한 장으로는 어, 아직 검증이 안 돼요. 한 세 장 정도 더 해야 돼 이거. 십사만 구천 원. 푸시상 약 삼 조. 씨씨 빛의 금카. 명단 보류. 우리 아까 첫 번째 이거 깠잖아 이거. 사만 구천 원. 열쇠 뜸. 아직 모름. 근데 열쇠가 내가 지금 열여섯 개가 있어. 이거 깔 바에는 차라리 좀 모아서 이거 까는 게 낫지 않아? 일단 그래서 오십 개 열쇠가 있는 분이 왔어요 지금. 까볼게 한번. 그래야 우리 형님들이 이제 어 이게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오십 개 딸깍입니다. 요 오십 개 딸깍을 하면 비피만 뜨면 돼. 비피만. 오십 개면 얼마나 지랬어 혹시 문어형? 삼십 정도? 이십오만 원에서 한 삼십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현질을 가보자. 비피만 뜨면 돼 제발!
어, 이러면 이게 승인데? 어. 이거 오십 개 상자 비피 삼 점 오. 아, 형님! 죄송합니다. 비피만 안 뜨면 되는 건데, 아, 진짜. 아, 오십 개당 비피가 떠가지고, 씨. 와, 지금 여러분 잠깐만 큰 거 같다. 지금 오십 개 딸깍이 좋은지 아니면 십사만 저 푸시상이 좋은지. 지금 그래서 푸시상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푸시상이 좋은 게 비피가 없, 없잖아. 그게 좀 큰 거 같은데, 여러분들. 자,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 패키지 여러분들 푸시상 패키지를 또 맡기셔가지고 요겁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요거 먼저 까보고, 요거는 지금 요거는 재물입니다. 요거는, 예, 요거 재물이고. 아, 잠깐만, 이번에는 이거랑 합쳐서 눌러보자. 그래, 합쳐서 눌러봐. 합쳐서 개봉. 샷! 어? 아, 아니 아까 이게 이것도 꼴찌야, 여러분들? 어, 아, 이게 세 번 삼 등. 나보다 좋은 거 떴네, 지금. 나보다 난 사 등 떴어. 아까보다 좋은 거. 아직 안 끝났습니다. 일단은 베르, 프랑스에. 아, 요거는 좀 약간 좀 저렴한 귀요미 캉테. 아, 근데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질분. 자, 이거 백이십. 어? 씨씨인데? 잠깐만, 씨씨 달글리시 이거 진짜 비싸. 이거 사조 아니야? 어, 삼조 삼천억. 야, 잠깐만. 이게 맞다. 푸시상이 맞네, 푸시상. 어? 잠깐만, 이거, 이거 원래 아조였어, 옛날에. 어, 좀 내려갔네. 십사만 구천원. 푸시상. 약 삼조 삼천억. 씨씨 달글리시. 푸시상이 짱이다, 푸시상. 세 번째 푸시상 갑니다, 지금 또. 자, 이번에 한 번에 눌러볼까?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여기서 육백구십, 오십이 뜨여야 돼. 진짜 그러면 대박이야. 한 번에 눌러보자, 이번에. 자, 이거 푸시상! 아, 칠백칠십? 아, 이거 좀 아쉬운데. 오케이, 한 번에 가보자. 똑같이. 자, 우리 형님 이번에 한 번에 그, 눌러볼게, 형. 어? 하드워크? 잠깐만, 이 형님은, 잠깐만, 내가 아는 그 형님인가? 예? 어? 어? 내가 아는 그 형님 맞는데, 이게. 어, 잠깐만, 뭐야, 이거? 아니, 우리가 삼 조만 떴는데, 이게. 칠 번. 죄송합니다. 아, 정말 이거 아니지, 진짜. 하드워크, 벤세, 바니, 금카, 명당 제외.
아, 진짜 이거 아니지 진짜. 일조 오천억. 일단은 지금 현재 까봤을 때 이거는 안 사는 게 좋고, 이것도 안 사는 게 좋고, 이거는 열쇠가 떠가지고 아직 잘 모르고, 푸시상이 제일 좋았는데 이번에 살짝 미끄러졌고, 그 다음 오십 개 하필 비피가 떠가지고 이게 오십 개 상자가. 자, 이번에 여러분들 백만 원을 또 우리 형님이 하셨습니다. 지금 현재 지금 푸시상, 그 다음에 요거 지금 나머지 확률검증 하고 있었는데 나머지 백만 원 포함해서 삼십 조를 먹고 싶다 했어요. 아, 요걸 가야 되나? 화이트, 화이트 상자. 화이트 되려나 여러분들? 이걸 까서 열 개. 열쇠로 갈게요 주인분. 그래, 열쇠 백만 원도 궁금하긴 하다. 진짜 제발 백 개! 넷! 다섯! 아, 다 반반이네. 잠깐만, 이러면? 아! 아, 이백 개. 진짜 그냥 딱 반반 떴는데 여러분들? 아, 사십 개가 안 되네. 아, 이십 개가 되네. 설마 안, 안 뜨겠어. 에이, 설마 이거 장난치지 마. 음. 그렇지. 와, 진짜 반반이다 이거 형. 야, 이 자식들 봐라 이거. 딸깍! 열쇠 이백사십 개 화이트 상자. 아, 백사십. 일단 비피 안 떠서 형. 잠깐, 백사십이면 아, 확률 제일 높네. 육십 퍼센트. 아니다, 가리기 안 할게 여러분들. 가리기 안 할게. 이거 확률 검증이잖아. 우리 가리기 하지 말자. 가자. 백사십. 화이트 이백사십 개 딸깍. 어? 잠깐만, 독일에 어, 누구세요? 오, 이십육 조! 이십육 조! 후메스! 주인분! 오, 잘 떴는데? 화이트 딸깍 보소? 주인분? 걱정 많이 했는데 바로 팔려. 그리고 이십육 조. 오, 잠깐만, 이거 괜찮은데? 삼 번 이백사십 개 확률 검증. 아, 이십 개 상자. 훔멜스 이십육 조. 이렇게 보면 진짜 이게 맞는데? 아, 이거 백이십만 원, 백이십만 원. 축하드립니다 형님. 그래도 백이십만 원 현질에서 지금 딱 이십육 조. 아, 내 거 오십 개 가야 되나 진짜? 내가 지금 몇 개 있지? 열 개 까면 근데 되려나? 안 될 것 같은데? 몇 개 까야 되지? 아, 근데 뭔가 내 거 비피 뜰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드는데. 아, 뭔가 불안한데. 열 개 하면 몇 개 뜨려나? 열 개! 어? 잘 떴는데? 열여덟 개? 삼십사 개. 잠깐, 몇 개, 그럼 열여섯 개 필요하면 하나 더 사야 되구나. 그러면 빠르게 하나 더 사자. 오, 열여덟 개. 나 육십 개짜리 가야지. 오십 퍼센트 쿠폰 주니까. 오십 퍼센트 쿠폰 주는 걸로 갈게 여러분들. 오케이, 육십 개 가보자. 요거는 육십 개네 여러분들. 오십 퍼센트도 주고 팔 강, 아, 육십 퍼센트 상자 요것도 줍니다 여러분들. 비피만 안 뜨면 돼. 제발!
왔다. 사백구십. 일단 비피 안 떴다. 감사합니다. 자, 가보자. 진짜 나 진짜 한도 다 썼다. 정무형. 어? 대한민국. 대한민국 슈퍼 황희찬. 와, 황희찬님. 와, 잘 떴다. 칠 조. 오, 아니 삼십만 원에 칠 조면 여러분들 칠 조. 황희찬 형님. 자, 이렇게 신규 패키지 확률 검증 좀 해봤는데 확실히 일단 요 푸시상 요게 좀 좋아요, 여러분들. 요거 아, 푸시상 요게 제일 좋고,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 요거 오십 개. 그러니까 오십 개가 내가 봤을 때 이제 비피가 안 뜨면 돼. 이거 그러니까 상자가 비피만 안 뜨면 돼. 그렇게 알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요거는.